아니다.
자, 빨리 갑시다.
저쪽 방 여덟 명.
자, yes. Hi everyone. 자, 모두 안녕하십니까? It's great.
그것은 좋은.
이게 안 보이지? 힘들어요.
이투
그치? It 뭐야? To 어떻게 해야 돼?
하는 것은
하는 것은, 오, 훌륭하다, 역시. 자, to be. 어? 있는 것은 훌륭합니다. Here.
여기.
여기에. 이 한말은 뭐야? 여기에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 소리야. 알겠죠? My name.
에이
내 이름은 is Doug Fine.
김성훈.
아, 더, Doug Fine입니다. And I, 나는 am a journalist.
그리고 나는 저는
저널리스트입니다. 언론인 하셔도 되고요. 기자 하셔도 돼요. 둘 중에 하나만 해보세요. 오케이?
언론인 내가 제일 싫어하는
네, 뭐 마음대로 하세요. 나도 별로 안 좋아해요, 요새. 자, I am trying, 시도하고 있다.
시도할 것입니다.
또는 노력하고 있다. To stop.
멈추는 것.
멈추기 위해서죠. To, try 다음에 나오는 to는 무조건 하기 위해서로 하세요. 오케이? Using.
사용하는
어.
화, 화, 화석연료.
사용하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것을
오케이? 자, fossil fuels.
화석연료 그리고 살 사는 것을
화석연료 and live. 자, 이게 어려워. 잘 봐. 웬만하면은 동사 원형 나와 있죠. 그럼 뭐야? 얘는 to에 같이 걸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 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
살기 위해서. 미국 애들은 to 다시 안 써, 절대. As green, 어, as green a life as possible.
가능
자, as as possible 뭡니까? 앞에 as 해석 안 하고 뒤에 뭐야?
해석 안 하고
가능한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저, 저방.
목사예요.
어, 잠깐만요.
국어 야 국어는
자, 여기서 두 가지 거 알아둬. 나 분명히 찍어주는데 틀리면 가만 안 둬. 자, stop이죠.
예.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지. 여기서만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To use.
안 돼요.
그럼 뭐야? 화석 연료를 사용하기 위해서 멈추기 위해 노력한다야. 길 가다가 뭐야? 아, 나 화석 연료 석유 좀 써야겠다? 그럼 멈추는 게 돼요. 절대 안 됨. 또 하나. 하나 물어볼게. 뭐, 근데 물어보니까 모르더라고? 야, 어, pretty girl이 맞아. 어? Pretty, a girl이 맞아.
어, pretty girl.
어, pretty girl이 맞죠. 그잖아.
저걸 왜 몰라요?
자, 푸른, 모르더라고. 자, 푸른 삶.
왜요?
어, green.
A green life가 맞아. Greener life가 맞아.
어, green.
Greener life요.
어, green life가 맞죠. 내가 그걸 못 틀린다 했잖아.
저 prettier girl이 저 prettier girl이.
어? 자, 이게 맞, 너 헷갈리게 하지 마. 이게 맞죠? 오케이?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잘 들어. as, as 나왔을 때 as 나오면 as가 형용사 까, 끌고 들어간다. as 때문에 원래 a green life인데요. A green life인데 as 때문에 얘 끌고 들어간 거야, 앞으로. 외워. As green a life as possible. 나 분명히 찍어줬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아, 쌤.
이번에 다 시험지 가져와.
저 이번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생겼어요.
여친이 열심히 하래? 아니, 고양이가 열심히 하래?
아니요?
냐옹 열심히 해라.
공부 공부 성적 높게 나온 다음에 컴퓨터 부품 하나 바꾸려고.
이러면서. 응. 아, 그러세요. 못 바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you. 어?
너는 말한다.
said. 말했다. You.
너가
너가 are trying.
시도하는
자, 이게 이것만 잡으면 여러분 영어가 돼. 그러니까 집에서 나 진짜 인생 좀 살고 싶다. 인간처럼 그럼 뭐야 해라.
시도하는 것을
하지 마. 주어 동사 동사잖아. 그럼 뭐야?
아, 배
뭐가 숨어 있어? that 이겠지. 앞에 동사야. 그럼 뭐야? 라고겠죠. 오케이? 니, 네가 시도하고 있다라고 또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시도한다라는
To quit.
뭐야?
자, quit이 뭐야? quit.
아닌데?
멈추다입니다.
멈춰.
멈추다. 그럼 뭐야?
멈추기
멈추기 위해서 using
사용하는 거.
사용하는 것을. 오케이? fuels, fossil fuels. 화석을 멈추는 아, 사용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네가 어, 노력하고 있다라고 뭐야? 넌 말했다. 오케이? Why?
왜?
왜? What's wrong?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냐? 뭐가 잘못됐냐? With fossil fuels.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거.
어, 그렇죠. 잘 봐. wrong이나 problem 다음에 뭐야? with 써. 그러면 얘가 뭐가 잘못됐냐 이 소리야. 화석연료가 뭐가 잘못됐냐. 그러니까 이때 with 뭐뭐 이가로 시간이 더 좋아.
제가 왔어요.
오케이? 저 방에서 남은 자리 있어. 맞춰놔 사시면 돼요. 오케이? 네. 됐죠?
네.
음. 자, 여기서 하나 또 와. 야, quit가 멈추다 그랬지.
화이트.
Stop하고 뭐야?
아,
동의어지. 얘 똑같다. 사용하는 것을 멈추다야. 이거 to use하면 안 돼. 사용하기 위해서 멈추다가 돼요.
아니
안 해, 나.
to use 사용하면
어, 나 다 찍어줬어. 나 아직 헛소리하고 확 뽀뽀할 줄 알아.
어.
저기서 to use 사용하면 안 돼.
오케이? 됐지? 근데 너희 학교는 문법 문제 많이 내진 않아. 어. 자, fine, 뭐 fine이죠. Well.
잘
자, 문장 맨 앞에 well은요, 글쎄입니다. 이거 제대로 하는 거 이 학원 전체 딱 한 명 있어. <laughs> 어, 중학교, 중학교, 중학생 중에.
중일이요?
중이.
중이?
어, 글쎄, we, we,
내가
우리는
all, 모두 know, 안다 the story, 이야기를, don't we?
안다. 이야기를.
안 그래, 이 소리야. 부가의문입니다.
네?
안 그래?
안 그래?
어, 안 그래, 이 소리야. 요건 좀 이따 이거 끄고 설명해 드릴게요. 안 그래? 자, we
우리는 얻는다.
get, get 얻는다. 에너지, 에너지를 mainly,
에너지 주, 주?
주요한?
그러니까 main이 주요한이죠. mainly는 주로.
주요하게?
주로, 주요하게 되긴 되는데 주로가 제일 편하죠. From burning.
버닝으로 태우는 것으로.
태워서
그치, 불, 뭐뭐로부터니까 태우는 것으로부터 되겠죠. Fossil fuels, 화석연료를.
화석연료.
But 그러나 there are
그러나
있다.
있다. A couple of problems.
두 가지 아닌데.
두 번째
그쵸? 여러분, 여친이 없으면 커플이 안 되잖아.
네.
커플은 두 명입니다. 그쵸? 뭐야? 두 가지 문제가 있다. 하지마, 이씨. With that.
그거.
그것과 함께
그것과 함께. 아까 내 problem하고 wrong은 뭐야? 그것에 이 소리죠. 그것에 이가. 그것이 뭐야? 두 개의 문제가 있다. 아, 에게가 맞겠구나. 그것에게 두 개의 문제가 있다. 시험 문제 안 내, 걱정 안 해도 돼. Fossil fuels.
화석연료들은
화석연료들은 are not renewable.
재생 가능하지 않.
어, 재생 불가능하다. 재생하지, 재생 가능하지 않다. 쉼표하고 which.
renewable이 재생.
그리고 그러 그러고 그러면
예. 잠깐만요.
그리고 그래서
그, 그, 그리고 그래서가 아니라, 어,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러면 아닌데?
<laughs> 아, 힘들다.
아, 오케이. 그까지 외웠.
그리고 그것은, 오케이? 요거 참고적으로 new죠. able부터 무조건 할 수 있느냐? 새롭게 할 수 있는. renewable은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재생 가능하냐. 화석연료들은 재생 가능하지 않다. 그리고 그것은 means 의미한다.
의미한다.
that 라고 sooner or later
라고. 뭐 후회? 아닌데?
조금 있다가 아니면 나중에잖아. 한국말로 하면 뭐야 이게?
쏜다.
<laughs>
나? 좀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진짜.
조만간
조만간 we.
우리는
자, 원래 that가 어떻게 돼요?
우리가
우리가 are going to run out of.
갈 run이 다른 뜻일 텐데.
자, run out of 뭡니까? 무엇을 다 쓰다. 이 소리야.
다 쓸 것이라고.
그쵸?
다 할 것이래요.
Run out of.
어, 다 쓰다. 그러니까 뭐야? Them.
라고.
그것들을 다 쓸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자, 민규야, 여기서 them이 나타나는 건 뭐냐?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빨리!
화석연료.
Them. That 뜻 뭐야?
검은색 작은 거.
석탄, 석유,
Them 뜻 뭐야?
화석연료,
뭐라고? 왜 네가 해, 자식아. 뽀뽀한다. 화석연료죠? Fossil fuels입니다. 오케이? Also, 또한 they, 그들은 harm, 해친다.
또한 해칠 것이다. 해친다.
없잖아. 밀려 없잖아. 해친다. The environment, 환경.
환경을.
그래서 they 누구야?
그, 그, fossil fuel.
화석유.
화석연료들이죠. 오케이? When you burn, when
할 때, 너가 태울 때
할 때 you, 너가 burn, 태울 때 fossil fuels, 화석연료들을 carbon gas, 탄소가스는 is produced,
화석연료. 탄소가스.
생산할 거래요.
생산된다.
된다.
얘 생산되면 이상해. 생산 좋을 때 쓴 거잖아. 그러니까 못해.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쉼표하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has 갖는다.
그리고 그
A harmful effect,
안
해로운
해로운 효과를 on the climate.
효과? 를 기후에
On 뜻 가장 많이 쓰는 건 뭐랬어?
대해서.
그치. 그럼 뭐야?
기후에 대해서.
기후에 대해서 해로운 효과를 가지게 된다. 이해가시죠? 한마디로 얘가 왜 fossil fuel을 안 쓰려고 그래? 오케이? 에너지가 보통 어디서 와? 화석연료. 그럼 화석연료 왜 남, 왜 안 좋아? 환경에 뭐야? 해를 가합니다. 일단 재생 불가능하고요. 환경에 해를 가해.
하지만 편하죠.
자, 잠깐 얘기해. 여기서 화석연료를 안 쓰려고 하는 이유가 뭐야?
저거 기후 기후에 영향을 미치고요.
첫 두 가지. 기후가 아니라 환경.
아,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요.
어, 환경 해치는 거죠. 환경 해치고 또 하나?
저거요.
뭐?
Harmful impact on the
아니, 같은 거야, 인마, 그게. <laughs>
칼본 가스가 생산돼요.
자, 재생 불가능합니다.
잠깐. 아, 저거만.
요 두 가지야. 이거 옛날 주관식으로 나왔어. 한국말로 써라. 오케이. 됐죠? 너희는 가끔은 해석 문제가 나와.
나 이거 계속이요?
어, 해석 문제가 나와. 다른 게 안 나오는데. 됐죠? 네.
그거는 맞춰야 돼.
자, 가정법 과거입니다. 오케이? 가정법 과거.
어디서 봤는데?
예. 현재 사실의 반대야.
참 생각해보면.
요거는 나중에 문법 따로 보고 하세요.